대장균! 성규와 백규! 자, 반갑습니다. 댕균입니다. 자, 오늘은 외국 스트리머 다크젤, 다크젤, 다, 다크, 다, 다크게질라라는 스트리머분이 만드신 어, loadout 레퍼트리, loadout 룰렛이라는 그런 걸 만드셨더라고요. 네, 보시면 이제 하는 방법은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. Right play를 누르시면 이렇게 weapon, armor, 헬멧, rig, 백팩, 맵일 다 모든 걸 랜덤으로 돌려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. 이 롤키트를 누르면은 와, 에? 어? 네, 이런 식으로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지금 한다는 건 아닙니다. 포즈를 들고 이 볼카 대가리를 씌우고 랩을 가야 된다는 그런 무서운 무장 랜덤 사이트입니다. 예, 큰일 날 뻔했네요. 아, 조커는, 조커 카드는 좀 제가 복잡해서 그건 제외하고요. 이렇게만 일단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? 에? 에? 어? 에? 아, 잠시 타임! 아, 잠시만요. 나 파산당해. <laughs> 이거 좀.
Nope.
예, 조금 modding 했습니다. 예, 스코프 말고는 웬만한 modding 조금 했고요. 예, 그래도 반도 육십일입니다. 탄은 예, 이건 얘기입니다. 아, 그리고 복장 그것 좀 맞췄고요. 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앞에 있다. 오, 잡았다! <laughs> 잡았네, 이걸? <laughs> 자, 일단 그래도 제 장비를 예, 입을게요. 탄 뭐야 이거? 와우. 위에 있다. 아스나 쪽인가? 아스나 쪽이다. 이야, 많이 싸우네. 오.
Nice! <laughs> Yes!
Good.
이거지! 오십이 레벨. <gasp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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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Holy moly. 오, 오! 뭐야, 얘? <gasps> 이거 나가야겠는데? 나는 왜 이런 modding 할 때만 잘 되냐? 역시 고급은 나랑 안 맞나? 이게 아닌데? <laughs> 이걸 이기네? 제가 모르고 헬멧을 이거를 꼈어야 되는 건데 모르고 이걸 껴버렸네. 아이, 죄송합니다. 와, 사운드. <laughs> 아이, 큰일났다. 너무 안 들리는데? 안 들려. 앞에 있다. 아, 잠시만. 이야! 안 들려. 어디가! 아, 잠시만! 장전! 장전! 재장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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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안. 막사칠. 어, 잘 들리네. 어? 이보세요! 와! 홀리!
Good.
재장전! 어? 어! 아, 못 들은 이유가 있었네. 너도 이런 거냐? 아니, 뭐야, 이거? 이 사람 뭐야?
아, 소리가 크니까. 아. 오, 제대로 맞았네. 너도? 야, 나가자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이피탄. 아, 소리 크게 하는 게 답이었네. 열렸네. 거의 레이드 한 사 분 만에 끝났네. <laughs> 사 분 만에 얼마 번 거야? 이, 이백? 야, 거의 레이드 한 오 분 만에 이백을 벌었네, 이백을. Good! 오! 아! 아! 아, 케이에스! 뭐야? 아, 나 뭐야? 에? 아, 다시, 다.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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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